맞네. 멘토스 뽑을까?
시간 없는.
6초, 10초. 이 멘토스가 더 뽑기 힘들 것 같은데. 예. <laughs> 뭐, 한 번 더 남은 건가? 아, 끝났네. 예, 아, 멘토스까지. 어디 있나, 멘토스. 역시, 여기는 주작은 아닙니다. 잘 안 돼서 그렇지. 주작 기계면 저는 하지도 않기 때문에. 하, 딴 거 할까? 딴 거 할까 말까요? 이것도 뽑힐 것 같은데. 이거 완전 공짜백이 아닙니까? 이거 SD카드? SD카드는 지금 아예 깎아놨질 않아서
아크릴 너무 얇은 거 아니야?
얇긴 한데 유리만 잘 타면 SD카드, USB 리더기, 어답터 다 쓰는 거네. 한번 해볼까 이거? 멘토스 아까 줬습니까 제가?
아니, 이 친구 하나만 주시면.
저 가방에 또 멘토스 있습니다. 좀 더 드릴게요.
멘토스 뽑으러 더 안 가세요?
멘토스요? 아까 전에 10얼마치 하고 왔는데 <laughs> 돈 다 털렸는데요. 그게 있는 거 다 뽑고 왔죠 우리가. 예. 자, 그러면 딱 10,000원만. 예, 10,000원만.
클래스가 틀리지. 나는 3, 4만 원인데.
SD 카드.
보온병 좋네 저거 보온병. 아니구나.
아, 보온병 맞는지 잘 안 뽑히더라고요. 아까 10,000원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아, 아이템 한 개 써야 되겠다. 여러분, 아이템 한 쓸 테니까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SD 카드 한번 뽑아보자. 일단 저거는 유리만 타면 무조건 밀린다. 이거 100% 밀린다. 아, 아깝네요. 유리를 좀 긁으면서 들어갔어야 되는데.
거의 다 미네.
자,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오, 역시 이게 안 깎이면 지립니다.
진짜 잘 민다.
자, 유리 태우기. 아, 살짝 스치기. 자, 이 모서리 딱 잘 맞추면 바로 한 방에 쫙 밀 것 같은데. 지렸다. 가나요? 자, 이제는 이 오른쪽 한만 잘 밀면 나옵니다.
되는구나.
갑니까? 지렸습니다. 얇은 아크릴도
7번 남았다.
예, SD 카드. 아, 끊을 거 없나?
뭐 다 뽑아서 뭐 할 거야?
제가 한번 밀어볼까? 샤오미 배터리. 배터리 좀 노란 게 더 힘들긴 한데 위에 한번 밀어보자. 아, 유리. 딴 거 할까? 저거, 오, 이 손난로도 있네? 손난로도 얇은 아크릴이네요. 이게 더 어려울 것 같긴 한데. 아이, 이거 안 보인다, 근데. 밑에가 안 보인다. 손난로 좀 어렵네.
아, 후라시 어떻습니까? 후라시 한번 해볼까요? 와, 이거 유리 잘 맞추면 될 것 같은데. 자, 후라시. 4회 남았는데요. 아, 잘 안 보이네. 이쪽 옆에서 봐야 되는데. 하나요? 아, 안 되겠다. 안 보이니까 위를 한번 노려봅시다. 밑에는, 어휴, 위에 깎인 거 아닌가? 아, 이게 안 보이네. 아, 안 되겠다. 이쪽은 너무 빡세네요. 시야가 없기 때문에. 아, 보온병. 보온병 안 밀어보자. 지금 다 삐뚤어져 있기 때문에 일자로 맞추고 나서. 아, 아니, 씨, 이게 들리노? <laughs> 저 밀어갖고 뒤로 밀렸는데. 아, 마지막이네요. 아, 안 되겠다. 한 방에 할 수 있는 건 방향제 어때? 방향제. 방향제라도. 자, 방향제 갑니다. 자동차용 방향제. 아주 고급스럽게 생긴데요. 아, 콧물이. 오, 예. One shot one kill. 아, 저 딴 건 좀 힘들 것 같다. 차에 냄새 많이 나시는 분.
네, 하나 주세요.
방송 보시는 분 아니잖아요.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라서.
그래도 하나 주세요. 나 여기서 오늘 어제도 2만 원 주고.
아, 그래? 아, 그래. <laughs> 괜히 제가 자고 상관없는데, 이거. 네, 한 개 드릴게요.
게이득 하셨네.
그러면, 아, 여기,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더 이상 안 될 것 같고. 아, 이거는 안 되고. 한번 우리가 딴 데 또 있었나?